자, 핵심적인 문법은 첫 번째는 얘를 사용하여, 여기서 문장이 끝나고 using은 분사구문 일 분사구문 that 다음에 주어가 없으므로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다음 prejudice 이런 단어, 편견 단어 중요 삼 번 prejudice. 그리고 부정확한 risk map, 부정확한 지도를 가지고 여기도 중요 사 번 incorrect risk map. 근데 이거는 어휘 문제로 나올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어휘, 어휘를 집중해야 돼요. 중요한 거는 과대평가. 문법에서 어휘로 바꿀 게 이건 문법으로 낼 수가 없어요. 어휘예요, 이거는. overestimate, 과대평가. 희생자의 뭐예요? 희생자가 되는 위협의 과대평가. 근데 그게 바로 뭐냐면 plane crash, 이러한 대사건. 엄청난 사건, 자극적인 사건에는 우리가 이거를 희생자에 대해서 과대평가를 해요. 근데 엄청 단순한 막 당뇨병, 위암과 같은 이러한 덜 극적인 수단에는 위협을 과소평가. 이런 걸 under, over를 바꿔버리겠죠. Spectacular 이런 극적이지 less를 없애버리겠죠. 극적이지 않은 거야. 당뇨병과 위암은 극적이지 않은 거야. 폭탄 공격이 극적인 거야. 이러한 가능성이 훨씬 희박한데 뭐예요? 뭐보다 오히려 이런 우울증, 우울증이 누구? 여기 당뇨병과 연결되는 거고 폭탄 공격은 누구? 이 비행기 추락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는 이 극적이고 flash하고 loud, 시끄러운 결과가 우리는 뭐 할 것 같다? 너무 많이 attach likelihood, 가능성을 부여한다라는 거죠. 또 조용하고 눈에 안 보이는 건 개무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downgrade겠죠. 이게 아까 어디? 여기 당뇨병 같은 거니까 downgrade는 underestimate랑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또 주제 또 뭐다? 우리는 엄청 인상적인 결과를 뭐보다 평범한 것보다 훨씬 더 세게 여긴다는 거죠. Impressive outcome, ordinary ones. 이십삼 번은 제가 단언컨대 어휘 문제로 냅니다. 다음 이십팔 번부터인가요? 이십팔 번.
자, 첫 번째 뭐다? Getting. 이게 주어로 쓰인 동명사. 일 번 getting 동명사. Asking 여기는 전치사 뒤에 쓰이는 동명사. 얘도 동명사. Question을 하는 습관을 얻는 것. Force라는 일반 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Be supposed to 동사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동사. It is 할 때 뒤에 what goes on이 보어로 쓰인 명사절이고 what 뒤에 주어가 없어서 불완전. What goes on. 또 that 다음에 여기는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that. Head가 복수 단수니까 makes. In 전치사 뒤에 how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라서 명사절. How 쓰였고 you가 주어, convert가 동사, how 뒤에는 명사절이면서 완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you가 주어, convert가 동사, 뒤에 what you hear이 목적어, 완전하죠? 또 목적어 자리에 what이 쓰였네. What은 명사절. Hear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수동태 you are engaged 수동태 부사가 사, 수동태 사이에는 무조건 부사. 그 다음 뭐? Boring lecture 지루한, 이건 현재 분사 지루함을 주는 강의가 뭐가 된다? 흥미로움을 되게끔 하는 거 interesting. From 걸리는 뒤에 목적어 명사절 what. 그래서 generating 뒤에 목적어가 없고 또 여기도 또 rather than 뒤에 명사절 what, offering 뒤에 뭐가 없고 목적어가 없고 여기도 문법 문제로 충분히 낼 수 있어. 이십팔 번은. 그 다음에 need 할 필요가 있다. To be thought to 부정사의 뭐예요? To be thought 수동태형. 근데 to be thought 다음에 provoking까지 별표. To be thought provoking. 이십팔 번 문법이었습니다. 다음 이십구 번. 음, 이십구 번.
Allowing s 동명사. 일반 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to influence. Allowing이 주어로 쓰인 동명사기 때문에 reduces 복수 단수 동사. Are allowed to 동사, be allowed to 동사는 수동태형이고 to discuss까지. Before 뭐 하기 전에 giving, 이 giving에 해당하는 ing는 여기 새끼 목적어 testimony라는 새끼 목적어 끌고 다니죠. Before giving testimony, before ing 접속사 ing. Prevent 목적어 ing. 그리고 not only 뭐뭐 하는 것뿐만 아니라 not only to 부정사, but은 없었지만 also to 부정사, but이 없어졌지만. 주격 관계대명사는 늘 수일치, witnesses 복수기 때문에 exchange 복수동사. 문장이 끝나고 나서 reducing 분사구문, 뭘 줄이면서? 전체적인 가치를 줄여나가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은 안 할게요. Of those 할 때 이라 those는 보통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Those 할 때 those, those who 할 때 무조건 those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who 사람이니까 speak, 복수니까 speak. 또 주격 관계대명사 speak. Speak는 어떻게 이야기해? Early 먼저 자신감 있게 말하다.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 부사. 형용사 부사 문제도 한 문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힘을 실어준다. 여기가 주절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나온 causing은 또 뭐예요? 분사구문 초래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그들 뒤에 줄 서게 초래하면서. Cause는 일반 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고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to line up은 cause 때문에 to부정사가 쓰이는 거예요. 삼십 번. 유후. 내일까지 하면 수업 끝나. 내일 올 수 있지? 뭐다? 어, 올 수 있어. 오케이. 삼십 번. 삼십 번까지만 딱 깔끔하게 하자. 여기까지 딱 하고, 뭐야? 끝. 첫 번째.
음. 콤마 다음 which, 그것은 콤마 다음 which 뭐 it 가주어 to find 진주어. To be, not to be lonely는 뭐예요? way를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lonely는 늘 말하지만 형용사라는 거. lonely 뭐예요? 명사라서 lonely는 형용사. 앞에서 cost도 명사라서 costly 형용사. Whose 중요해요. Whose. Whose. Whose는 뭐예요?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whose 뒤에는 완전. Whose는 두 개 외워야 돼요. Whose 뒤에 완전, whose 뒤에 명사. 그래서 그 뭐예요? 핫라인의 자원봉사자들은 이거예요. 뭐뭐의예요, 이게. Whose가 뭐뭐의야. 이렇게. 핫라인을 뭐예요? 만들었는데 그 핫라인의 자원봉사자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에 완전해야 됩니다. Reach out to potentially suicide seniors. 아, 여기 중요하죠. What brings me joy가 주어로 쓰인 what 명사절. 명사절은 SOC, 주어, 목적어, 보어가 다 명사절이에요. Bring me joy. Is가 동사예요. Is. 언제다? When I can be the listener이 보어로 쓰인 명사절. 내가 listener가 될 수 있을 때다. 근데 여기 뒤에 when은 부사절. 누군가가 관계에 목말라 할 때. 뒤에 when은 부사절이고 여기 when I can be listener는 보어로 쓰인 명사절. 그리고 이 문제는 여기까지는 예로 알고 이 문제는 문법으로 출제될 가능성 영 퍼센트. 갑자기 왜 없냐? 뒤에 문법이 없어요. 뒤에 낼 만한 문법이 없어요. 그래서 문법 출제 영 퍼센트.